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인가?
네.
네.
와, 이거 하루하루가 다 일요일 같아서.
둠피. 어이.
리퍼다.
리퍼. 둠피 개피.
둔피 컷.
둠피컷.
오케이.
어.
메시필, 메시필,
우리 거점, 거점.
메시컷,
거점. 거점 갈게요. 그냥 돌겨.
네. 디바펑.
루시오필, 루시오컷.
루시오 컷.
어, 나는 하는 게 없는데?
브리핑 열심히 해주세요.
와.
나도 뭔가 하고 싶은데.
그
브리핑 열심히 해주세요. 브리핑. <laughs>
리퍼 어디 이동했다. 둠피 컷.
뭐야? 에너지도 못 채우고 있음.
망치 있어요?
아니, 벌써? 나 25%인데?
응.
아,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따라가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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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뺄게요, 전.
안 돼, 끌리겠다, 안 돼.
안 돼.
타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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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론.
막아드려, 막아드려. 호그 끌고 감.
오, 감사합니다 살구님.
나이스.
고맙습니다.
살려주세요.
힐 중, 힐 중.
방울님 저 보이기도 전부터 똥꼬를 뿌리고 있었어.
<laughs>
<laughs>
메시원 컷.
나이스.
메르시 컷. 메르시님 저 힐 한 번만.
이 자탄원? 어, 뭐야?
<laughs> 히오스에 죽었어.
어딨어, 이 개구리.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아, 위도우가 내 머리 겜. 위도우 어디야?
위도 저 2층.
개자식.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와, 솔저, 씨. 와, 힐구석이다.
감히 일리오스에서. 일리오스는 파라의 맵이지.
메르시 컷.
좀 다쳤어?
뭐야, 거점.
거점 온.
어. 어,
아.
나이스.
아, 비트까지 찍음?
아, 스코어. 아, 안 돼. 망치 샀는데.
2층에 위도우 있어요.
네. 다시 가야겠다.
뺏겼다.
아, 자탄 쓰지 말 걸 그랬나?
같이
에?
망치 있어요.
가요.
씨, 호그랑 솔저랑 둘이서 궁 써버리네.
나한테 모여.
다 오셨나요?
네.
가는 중.
여기
도움이 필요한 것 같.
옷장님 뚜벅이라.
뚜벅뚜벅.
도막초.
왔습니다.
갈게요.
위도우 어디에요? 저기 있다. 오케이, 확인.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 뭐야. 아. 나 왜 죽었지?
아, 너프 모임.
아,
위도우 컷.
아, 아, 할 수 있는 게 없다.
나이스. 라인 다 갑니다.
네.
솔저 컷. 아니네, 죄송.
어?
생각이 좀 바뀌는.
아, 이거 어떡하지? 라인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자타만 모으면 돼요, 여러분.
너무, 아, 여기 호구한테 끌릴 것 같아.
메르시필.
널 고쳐줄.
아, 어떡해.
아, 이거 윈디로 바꿔야 되나?
제가 뺄까요, 제가.
어, 아파.
아, 너무 아픈데? 라인 뒤로 와야 되는데?
우리 위도우 원래 있었어요?
아,
네.
네, 아까부터 있었어요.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해요?
전 뺄게요, 윈스턴은.
말해봐.
하고 있긴 해요, 이제. 라인 뺐어요.
파괴의 힘이다.
저 자탄 왔음.
아, 근데 이거 시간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저 그럼 숨어있다가 포화로 호응할게요.
나이스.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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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따따, 따따, 들어간다, 들어간다요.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피해를 복구하는 중.
상대 위도 어딨냐? 어, 땄다, 땄다.
뛸 거예요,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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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와, 다 땄는데?
네.
이게 내 의지다.
용감하네.
어, 루시오 봤,
<laughs> 루시오.
이거는 진짜 뭐 높이 살만하다.
와.
1라운드
루시오 봤어요?
저 높이 살만함, 진짜로.
네.
점수 1대 0.
파츠 나올 것 같은데.
에이, 이 정도로 안 나오죠.
여기 호구해도 되나요? 아, 위도 또 뜰려나?
호그. 아, 저 디바 있어요, 지금.
우리도 위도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럼 윈스턴 할까요, 그냥?
아니, 호그.
그,
저쪽도 호그 있어서.
나 트레 할까? 아닌데.
겐지?
치료를 시작할게.
겐지?
우물 파라가 좋긴 좋으니까 일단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기 안녕.
아, 나도 저렇게 뛰어가고 싶다.
<laughs> 맨 처음에
<laughs> 쿰쩍, 쿰쩍, 쿰쩍.
이거 뭐야.
루시오로.
단축키 뭘로 바꾼 거야? 인사를 못 하잖아.
<laughs> 제일 중요한 거를?
뭐야?
널
아,
어.
회복시키고 있어.
안 돼, 우리 파이리님.
아, 나 복수했어, 복수했어.
뭐야, 못 봐. 어, 뭐야, 잘 가요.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오케이.
야, 우리 위도 안 하는데요, 게임? 이제 한다, 또.
왜요?
왜 이래? 라면 먹나?
<laughs> 라면?
어, 씨.
라면을 먹고 와?
솔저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루따기 컷!
루시우 컷.
나이스. 뒤에 디바?
나 아직 안 죽었어.
어디가? 잘 가.
반으로 들어가자.
과연.
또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아, 나 인사하고 싶은데 단축키 뭐지 이거?
또 다쳤어? 내 의지를 느껴봐라.
디바 너무 오랜만에 함.
내가
안 나왔다.
솔저?
왼쪽에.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뭐야, 겐지 어디?
아, 겐지, 겐지. 겐지 컷.
호그, 호그, 옆에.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메르시 컷.
호그 그래 빠짐.
망가뜨리겠어. 내 의지에 굴복하라.
솔저 컷.
아나 컷. 송하나 컷.
널 회복시키고 있어.
메르시 데리고 와야겠다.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안 돼.
아이고, 힐하러
오.
아픈데?
왔는데.
메르시 컷이에요?
우리 많이 죽었다.
비빌 수 있는 데까지 비벼봄.
아, 이거 그래 땡길 것 같은데.
아이고.
비빌 수 있는 데까지 비벼라. 김병장, 김경방, 김병장.
<laughs>
<laughs>
어차피, 우리 비빈다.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성원아.
아나피, 아나컷.
아, 커.
솔저컷.
솔저 컷.
우리 궁 세 개다.
좋다.
디바도펑.
죽지 않아요.
나이스.
아, 이거 다 개 아깝다.
접근
아, 아파, 아파.
네, 우리 님들 지금 저기 두 명밖에 없어요.
들어가요?
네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면 돼요.
고고고고.
그래, 빠졌고, 아이고.
피해 복구하는 중.
실패. 아, 목표다.
아득한 손길.
애들 오겠다 이제.
뭐야?
뭐지?
메시필.
참 힘이 내 의지에
메시컷, 메시컷.
아, 이런.
디바펑.
호구가 끝까지 나만 보네. 아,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먹었다.
겐지, 겐지, 겐지.
아, 나 1벤인데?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요.
아,
아이고, 터짐.
아!
아나필, 아나필. 아나컷, 아나컷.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에 있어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와!
겐지 컷.
이럴 수가.
솔저컷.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발키리 뺨. 뭐야.
아, 나 진짜.
안 돼. 아, 제발, 나 좀 그만 떨어뜨려. 아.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아, 같이 가야지.
어, 저 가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제가 하나 잘라볼게요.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몸에서 힘을 빼앗겠다.
맥크리커, 맥크리커 들어오세요.
네. 우리 메르시 잘림.
하.
디바 뒤에 있고.
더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해.
리퍼.
저기도 메르시 자름.
그럼 제가 하나 더.
메르시 자름.
네, 하나 더 잘라볼게.
아! 야!
리퍼컷, 리퍼컷.
리퍼 컷.
아, 우리 파이리님.
디바, 디바, 디바.
<laughs> 우리 파이리님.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아, 호그 힐 받는다.
안 돼.
아, 진짜 이거 나 개잘했는데.
비벼주세요. 안 돼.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어, 살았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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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나이스. 비볐다, 비볐다. 비벼, 비벼, 비벼.
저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메시, 메시, 메시. 메시컷, 메시컷.
메르시 컷.
잠깐.
옆에 맥크리. 맥크리 컷.
적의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을 차지해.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디바 퍼. 와, 나이스.
불이 붙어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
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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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호그.
내 의지를 내가 봐줘.
아나컷, 아나컷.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와.
허허.
김병장, 김병장, 김병장.
굼쩍?
여기에서 한 번 날렸는데 두 명 죽음.
뭐야, 평타 한 번에 두 명 죽었어.
예. 붐쩍?
굶쩍, 굶쩍.
와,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완전님.
수고하셨.
아, 살구님, 좋아요. 최고 기록.
아, 탈구님도 이제 가나요?
살구님 최고 기록. 좋아요.